네, 안녕하세요. 원삼박사입니다. 오늘은 안성시 서운면 오촌리에 위치한 삼백오십구 평 자연녹지 토지입니다. 지금 화면 가운데에 붉은 표시를 통해서 표시하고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모양은 오른쪽에 이렇게 별도로 표시를 했으니까요. 설명 들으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폭 오 미터 도로가 본 토지와 접해 있어 수월한 진입은 물론 주변 공장처럼 개발과 관련한 허가가 가능해 보입니다. 평당 금액은 백이십만 원으로 총 사억 삼천팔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용도가 자연녹지인 경우에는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에 식당, 카페, 공장, 창고 등 거의 모든 개발 행위가 가능합니다. 때문에 계획관리와 더불어 가장 인기 있는 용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서운면 오촌리는 평택 제천고속도로 남안성 인터체인지와 삼 점 오 킬로미터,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포천 세종고속도로의 서운입장 인터체인지와는 사 점 오 킬로미터로 매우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노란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토지 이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위성지도 보면서 입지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붉게 표시했습니다. 제가 동그랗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요 위치가 오늘 토지의 대략적인 위치가 되겠습니다. 오늘 토지가 위치한 서운면 오촌리 일대는 안성 제이 산업단지, 제가 지금 동그랗게 표시하고 있죠. 요 안성 제이 산업단지와 가깝고 고속도로 이용이 수월하여 크고 작은 공장과 창고 등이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본 물건지 바로 옆에는 윈체스트 골프장이 위치해 있는 걸 지도를 통해 보실 수 있고요. 동서를 지나는 평택제천고속도로, 제가 노랗게 표시한 라인이 평택제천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남안성 인터체인지가 이렇게 삼 점 오 킬로미터로 매우 가깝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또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이죠. 빨간색 라인으로 표시했어요. 포천 세종간고속도로의 서운입장 인터체인지 예정지와도 사 점 오 킬로미터로 매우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속도로 이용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눈여겨보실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도시지역 자연녹지의 총 평수는 삼백오십구 평, 평당 가격은 백이십만 원으로 총 금액은 사억 삼천팔십만 원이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영상을 통해서 토지와 도로가 어떻게 접해 있고 주변에는 공장 및 창고, 골프장이 위치한 모습을 촬영해봤습니다. 본 물건지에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원삼박사에서는 여러 금액과 여러 면적, 위치, 다양한 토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